숙주나물에 관하여. 숙주나물 녹두나물은 한국 식탁에서 자주 활용되는 아삭하고 담백한 나물로 건강에도 여러모로 유익한 식재료예요. 아래 주요 정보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영양성분과 효능. 저칼로리 고수분 일 컵 약 백 지 기준 삼십 케이칼, 수분 구십 퍼센트 이상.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 식이섬유 일 점 구이 지, 단백질 삼 지가량. 포만감 높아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항산화 면역 강화 효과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등의 항산화 성분이 염증 완화, 면역 강화, 노화 방지 등에 도움을 줍니다. 심혈관 건강 식이섬유와 칼륨이 혈압 콜레스테롤 조절에 기여하며 엘디엘 감소 및 에이치디엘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 관리 낮은 혈당 지수와 풍부한 섬유소 덕분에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골강화 비타민 K, 마그네슘 등이 뼈 형성과 유지를 돕습니다. 피부는 건강 항산화 작용과 콜라겐 생성 지원, 루테인 제아잔틴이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조리팁 and 주의사항. 데치기. 끓는 물에 일, 이 분 정도 가볍게 데치면 아삭한 식감과 맛, 영양 유지에 가장 효과적이에요. 양념법. 기본 소금, 다진 마늘, 참기름, 통깨, 파를 넣고 무쳐도 맛있어요. 다이어트용 들기름 대신 참기름으로 변경 가능. 보관법. 물에 담가 일, 오 냉장 보관하면 삼 일 정도 신선하게 유지합니다. 식중독 예방. 생으로 먹을 경우 살모넬라, 대장균 감염 위험이 있으니 특히 면역 저하자 어린이 노약자는 반드시 익혀 드세요. 다양한 활용 방법. 무침나물 반찬 식탁 대표 반찬으로 간단하게 제공. 볶음 요리 소고기, 야채와 함께 볶아 영양 균형을 맞춤. 샐러드 국수쌈 채소로 활용 가능. 요약 비교표. 항목 특징. 칼로리 삼십 케이칼 백 지. 주요 영양소 식이섬유, 단백질, 비타민 씨, 케이, 철분, 마그네슘, 엽산. 건강 효과 면역 강화, 심혈관 개선, 혈당 조절, 골 강화, 피부눈 보호. 조리법 데쳐서 무침, 볶음, 무침 등. 주의사항 반드시 익혀 섭취하고 신선하게 보관. 숙주나물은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고소함으로 밥 반찬뿐 아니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채소입니다. 영양도 풍부해서 다이어트, 심혈관, 혈당, 뼈 건강, 피부 및 눈 건강까지 고려할 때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익혀서 안전하게 즐기시길 권장드려요. 다른 나물이나 요리법이 궁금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숙주나물의 유래. 숙주나물, 녹두나물의 이름과 유래는 단순한 식재료명이 아니라 조선시대 정치 역사와 연관된 흥미로운 스토리를 담고 있어요. 유래 스토리. 신숙주와 숙주나물의 언어 유희. 조선 세종문종 시대에 활약한 관료 신숙주 천사백십칠만 천사백칠십오가 이후 단종을 잃고 수양대군의 편을 든 배신자로 여겨지면서 백성들은 그의 이름 숙주와 나물로 만든 언어 유희를 통해 풍자했습니다. 숙주나물은 쉽게 상하고 쉽게 변절한다는 평가를 반영한 표현이었어요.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죠. 나물은 금세 쉬니 숙주나물이라 부른다. 이는 곧 신숙주가 금세 마음을 바꾼 것과 겹쳐 보인다는 풍자죠. 학술적 문헌적 배경. 녹두콩나물은 고대부터 한국에서 재배되고 소비되던 채소로 고려조선시대 문헌들의 향약 구급방, 산림경제 등에서 숙주와 콩나물 재배 및 요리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숙주 녹두 싹는 콩나물과 용어가 교차 사용되었고 영양 보충과 기후 대응이 가능해 사계절 재배가 일반적이었어요. 결론. 숙주나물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선 경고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쉽게 변하는 사람을 경계하라는 정치적 풍자가 담긴 이 이름은 오늘날에도 음식으로서뿐 아니라 문화와 역사적 의미가 함께 전해집니다.